안녕하세요. 여행작가 봄비입니다. 정말 이보다 완벽한 춘천 여행 코스 없습니다. 아직 소문이 덜 나서 한적한 나만 알고 싶은 춘천 여행지 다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 여행지는 아니 여기 스위스야? 이국적인 풍경이 펼쳐지는 해피초원목장입니다.
해피초원 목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해피초원목장은 동물 먹이를 포함해서 입장료 7,000원인데요.
손을 넣지 말래. 손을 문다고. 맞아, 봐봐. 싸운다, 싸운다. 양 먹이는 1인 1개. 너무 저돌적인데?
처음엔 입장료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곳은 동물 먹이를 따로 구매해야 하지만 이곳은 동물 먹이가 포함된 가격이라서 그렇게 생각하면 괜찮은 편이죠.
속도가 무섭다. 끝. 곳곳에 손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너무 예쁘다.
참고로 당나귀 타기 체험은 공휴일만 체험 가능하고 5,000원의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밥목장 가는 길. 열린다.
저는 울타리 밖에서 양떼를 구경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곳은 밥목장 안으로 들어가서 양떼 함께 들판을 누리는 곳입니다. 양들이 저에게 관심이 없어서 서운할 정도였죠. 게다가 여기 은행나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은행나무 명소가 여기에 있을 줄이야.
낭만적인 컷이지만 온통 똥밭이니 조심조심. 보통 가는 길. 이제부터 시작. 두 갈린 길. 나의 선택은 미쳐.
밥목장에서 도보로 15분 정도 산길을 따라 올라가면 해피초원목장 최고의 포토존이 나오는데요. 이곳을 두고 춘천시 스위스라 부르더라고요. 끝없이 이어지는 산줄기와 더불어 그 안에 춘천호가 푹 안겨있죠. 그리고 그 곁에는 방목하는 소떼들도 보입니다. 진짜 경치 끝내주죠. 해피초원목장 마지막은 2020년 방영된 TV 프로그램 인더숲에서 BTS 멤버들이 먹은 한우버거입니다.
응?
이 한우버거는 1등급 이상만 사용하며 매일 굽는 수제빵이라고 합니다.
엽서 세트네. 저도 예쁘다. 춘천 하면 뭐? 닭갈비. 그리고 막국수도 유명합니다.
다음 여행지는 해피초원목장에서 차로 15분 거리에 자리한 춘천 막국수 체험박물관입니다. 춘천 막국수 체험박물관은 1층은 전시관으로 구성되어 있죠. 2층은 특히 알쓰 신작 촬영지로 알려진 곳인데요. 1인 5,000원의 막국수 만들기 체험이 가능합니다. 특히 좋은 점은 내가 만든 막국수를 내가 맛볼 수 있다는 점이죠. 막국수는 전쟁 후 백성들이 배고픔에 힘들어하자 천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는 메밀 재배를 권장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 메밀로 만든 막국수가 탄생했죠. 아니 내가 만든 메밀 막국수가 이렇게 맛있다니 정말 맛도 있고 양도 많았습니다. 5,000원에 이 정도 양. 여기는 점심 먹기 전에 꼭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박물관에서 차로 10분 거리, 1975년에 개장해 레트로 분위기 뿜뿜 풍기는 놀이동산 육림랜드입니다. 입장료를 내고 안으로 들어서면 우선 놀이기구가 가득한 놀이동산이 나오는데요. 아이들이 즐기기에 딱 좋은 곳이죠. 놀이기구 일종 이용권은 4,500원인데 다양한 놀이기구를 이용하고 싶다면 패키지를 구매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저도 하나쯤은 타고 싶어서 이용권을 구매했습니다.
아, 멀미 나려고 해. 끝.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사실 마지막엔 살짝 멀미했습니다. 놀이동산을 지나면 동물원이 나옵니다.
왜?
사슴은 여름엔 갈색 턱에 흰 반점무늬가 있고 겨울이 되면 흰 반점무늬가 사라지고 회갈색이 된다고 합니다. 진짜 신기하죠? 육림랜드 제일 안쪽 후문 쪽으로 가면 관람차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 관람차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관람차는 아니라고 해요. 마지막 포토존이죠. 신나게 놀고 사진 찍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레고랜드인갑다.
이제 의암호를 바라보며 잠시 쉬어가 볼까요? 육림랜드에서 차로 11분 거리, 어디에 앉아도 호수가 보이는 호수 전망의 카페를 선택했습니다. 의암호는 춘천시 서쪽을 둘러싸는 인공호수인데요. 제가 이 카페를 선택한 이유는 호수를 배경으로 다양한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 사진 찍기에도 좋은 곳이기 때문이죠. 문 포토존, 그네 포토존, 천국의 계단 포토존. 카페에서 차로 17분 거리. 다음 여행지는 서울 전철 여행자라면 이곳을 빼놓을 수 없죠. 본래는 신남면에 자리하고 있다 해서 신남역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현재는 김유정역이 있는 곳은 신남면과 동래면이 합쳐진 신동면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름 너무 신나지 않나요?
모닝 차징 합시다. 상쾌한 아침.
이곳은 레일바이크도 탑승 가능한 곳인데 저는 입장료가 없는 폐역을 둘러봤습니다. 기차역이 주는 매력이 있죠. 이곳은 사진 찍기에도 좋은 곳이죠.
폐선 1939년 개통 2010년 역사의
기차역 안도 구경할 수 있고 책도 읽을 수 있고 휴식도 취할 수 있고. 1박 2일 여행자라면 춘천 현지인도 몰라서 못 간다는 화악산 자락에 자리한 자연의 폭 안긴 이상원미술관도 추천합니다. 이곳은 해피초원목장에서 차로 22분 거리예요.
미술관 티켓팅을 하고 여기 스테이를 지나서 저기 4층부터 올라가가지고 쭉 내려오는 방식으로 전시장을 구경합니다.
제가 방문한 날에는 이상원 화백의 전시를 관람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11월 9일부터 내년 4일까지는 새로운 전시, 개인전이 펼쳐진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이상원 미술관에 내려올 때 계단을 이용했는데 통유리창 너머로 숲이 보여서 너무 좋더라고요.
열람용인데 이렇게 많은 작품을 그렸습니다. 와, 대박이다. 작품을 보고 나니까 이 없어도 사고 싶다.
1층에는 기념품 숍이 있는데 여기서 전시 관련 기념품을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형 모양으로 전면 유리로 된 건물이 참 멋스럽죠. 오늘 춘천 여행 어땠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바이!